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나한테 다가올 아주 좋은 일 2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무슨 일이 다가올까? 나한테 어떤 변화가 다가올까? 두 번째, 무슨 일이 다가올까? 그로 인해서 나한테는 어떤 생활의 변화가 있을까? 그리고 타로의 조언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카드를 보고 뽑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결정하셨다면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한테 다가오는 좋은 일은요, 내가 지금 계획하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계속 그 일에 대해서 다가간다라고 하면은요, 일이 점점 술술 풀릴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만약 이제 시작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요, 스타트가 굉장히 좋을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 나는요, 너무나도 즐겁게 일을 시작할 수 있고요. 어떤 프로젝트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계획했던 일들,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요, 처음 영상 찍어서 올리면은요, 조회수 1, 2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막 30명, 40명 볼 정도로요, 굉장히 일이 술술 잘 풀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나는 많은 꿈을 꿀 수가 있어요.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얻어가지고요, 내가 이 일에 대해서 게을리하지 않고 소홀히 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쭉 할 수 있는 어떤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은 잘 풀릴 것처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시고 앞으로 쭉쭉쭉 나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 나한테 좋은 일은요, 어떤 인복이 나한테 다가올 것이라고 보이고 있는데 어떤 친구가 나를 도와준다거나 어떤 동생이 나를 도와준다기보다는요, 나보다 약간 윗상사 아니면 나보다 좀 나이가 많으신 교수님 또는 엄마 아빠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것이 금전적인 건지 지식적인 건지는 카드를 더 뽑아봐야 되기 때문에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이라든가 다른 제너럴 리딩을 조금 더 봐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지금은 어쨌든 간에 나보다 조금 은사님께서 나를 도와주셔가지고요, 나의 문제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나는 처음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고민이 많습니다. 무념무상 상태예요. 아, 이 문제는 해결하지 못할 거야. 포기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계속 마음속을 요동치고 있는 거죠. 어떻게든 해결을 하긴 해야 되는데 도대체 해결은 되지 않고 고민은 많고, 아, 자려고만 누우면 생각나는데 자꾸 이것 때문에 잠들지 못하고 하다가 이런 은사님의 조언을 받아들이고 내가 머리를 한 대 띵 맞은 것처럼 굉장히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구나 라는 것을 깨우치게 돼가지고요, 이 문제를 순리대로 잘 풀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타로의 조언을 들어보면은요, 내가 굉장히 힘들고 내가 굉장히 어려운 삶 속에서도요, 혼자 외롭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조금 주변인들을 찾아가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1번 분들은요, 혼자 해결하려는 습관, 혼자 무언가 이제 비밀을 꽁꽁 간직하고요, 남한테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런 습관이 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적어도 저한테라도 1대1 타로 상담 신청해서 그 뭐 얼마나 합니까? 진짜 속 안에 있는 거 저한테 다 풀어내세요. 제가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정말 내가 은사님 말할 사람 없다라고 하면은요, 저한테 말씀하세요. 제가 그 한풀이 다 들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진심을 다해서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타로카드로 봐드릴 테니까, 우리 1번 분들은요, 지금 굉장히 속 안에 있는 화가 많고 지금 외롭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1번 분들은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시거나 외로워하지 마시고 조금은 어디다가 나의 말을 할 수 있는 어떤 창구를 조금 찾으시는 걸 좀 권장드리고 싶은 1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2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어떤 일이 다가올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어떤 돈을 좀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돈을 쓸 수가 없어요. 시간이 없거나 아니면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요, 좀 끙끙 앓고 있던 어떤 문제들이 다 해결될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돈이 있어도 쓸 시간이 없으면 시간이 주어질 거고요. 내가 돈이 없으면은요, 돈이 주어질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요, 좀 어느 정도 마음의 평화를 찾고요, 안정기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나는요, 행복해요. 아니, 돈이 없는데 돈이 생겼어요. 그럼 어때요? 행복하죠. 내가 이 돈 갖고 여행 가고 싶었는데요, 돈은 있는데 여행은 못 가요. 그래서 시간이 필요했어요. 근데 시간이 주어졌어요. 그럼 어때요? 행복하죠. 그로 인해서 나는 떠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돈이 없어도요, 지금은 여행을 떠나기가 조금 좋은 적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조금 나를 위해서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은 그런 타로 카드의 추천이었고요. 자, 근데 두 번째 좋은 일은요, 이것이 지나고 나서 조금 지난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고 보이고 있는데, 내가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요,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면 꽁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나는 거기에 대해서요, 어떤 사람한테 받는 거거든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어떤 직장 상사한테, 그러니까 직장에서 뭐 이렇게 회사에서 이제 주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누군가가 용돈식으로 줄 수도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게 중간 과정이 생략됐어요. 카드를 더 뽑아봐야 알겠는데, 이 돈을 받으면은 내가 그 사람과 이별을 할 수도 있고, 내가 그 사람과 연이 끊길 수도 있고, 내가 너무 힘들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왜 그런지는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이라든가 다른 제너럴 리딩을 좀 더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금전운 같은 거. 자, 지금 그 중간 과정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설명을 조금 부드럽게 연기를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 두 번째 좋은 일이 일단 돈을 받는다는 것 자체는 좋아요. 어떤 도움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좋아요. 약간 그런 거죠. 누군가가 나한테 도움을 줬어요. 일부러 그냥 뭐 선의로. 그런데 나중 가서는요, 그 도움 줬잖아. 나도 도와줘. 왜 난 해줬는데 넌 안 해줘? 야, 내가 그 정도 빌려줬으면 너도 이 정도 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 사람과 트러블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나는 너한테 해줬는데 왜 넌 나한테 안 해줘? 이런 식으로 트러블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요, 이것은 좋은 일이 아니라 주의하라고 타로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냥 공짜로 받는 것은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고 하잖아요. 그것은 오히려 거절하는 쪽이 내가 좀 더 행복해지는 그러한 방향이 아닐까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타로의 조언을 봐도요, 내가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주면 안 되고 내가 꼭 가지고 있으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와 약간의 투쟁, 약간은 조금 약간의 분쟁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분명히 현명하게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한테 어이없는 이야기, 정말 칼이 섞인, 한이 섞인 이야기를 하더라도요, 조금은 부드럽게, 조금은 조심스럽게 해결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은 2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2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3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한테 아주 좋은 일, 첫 번째 무엇이 다가올까부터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어떤 인복이 많이 다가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한테 다가와가지고요, 연인이 될 수도 있고요. 내가 어떤 문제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그 문제에 대한 고민을요, 나보다 좀 능력이 있는 사람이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가족과 싸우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요, 가족들과 조금 화해를 하는 그러한 시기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친구들과 싸워도 남자친구랑 싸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요, 운명의 수레바퀴 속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빨리 해결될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의 도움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조금 사업적으로 가볼까요? 내가 사업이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요, 나의 사업을 도와주는 사람, 나의 사업에 대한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나타나는데 그것은 좀 빠르게 나타날 것이고요. 그 사람은요, 나한테 많은 도움을 줘가지고요, 돈, 펜타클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일단은 좋은 사람이 나한테 나타날 것이다 라고 첫 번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어떤 좋은 일이 나타날까 봤더니, 자, 내가 조금 성급하게 했던 싸움 또는 내가 조금 어리석게 했던 싸움, 어떤 분쟁이 나의 기분을 망쳤다라고 하면은요, 그 또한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요, 내가 소개팅을 나갔어요. 근데 그 사람과 잘 안 됐어요. 그래서 기분이 언짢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노력을 해가지고요, 우리 3번 분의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요, 우리 3번 분한테 조금 더 대쉬를 해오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나는요, 그 사람한테 많은 선물을 줄 수도 있고요, 선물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마음속에 꽃이 피어나요, 새싹이 피어나요, 그 사람에 대한 어떤 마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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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날 수 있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한테 조언을 받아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조금 알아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사랑의 꽃을 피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굳이 사랑 쪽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요, 내가 조금 언짢았던 부분, 내가 조금 이 사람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했던 부분, 내가 조금 안 좋게 생각했던 어떤 일적인 부분들이 해결이 되면서요, 점차적으로 팀원들과 일적으로 잘 안 됐던 부분들이 해결이 되니까 술잔을 높이 올리면서요, 아, 드디어 해결됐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점차적으로 잘 풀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고, 많은 생각들이 결국은요 좋은 쪽으로 흘러가가지고요, 우리가 회사의 프로젝트라든지 아니면 썸남과의 관계이든지 가족들과의 관계이든지 친구들과의 관계이든지 잘 풀릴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좋은 일과 두 번째 좋은 일이 거의 흡사하죠. 인간관계 쪽에 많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거 두 개 다 좋은 쪽으로 흘러갈 것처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시고 앞으로 좋은 쪽으로 우리 3번 분께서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셔도 괜찮겠다 보이고 있는 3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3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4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어떤 나한테 좋은 일이 다가올까 봤더니 내가 했던 어떤 후회되는 짓, 약간 좀 멍청한 짓이 이제는 서서히 해결이 되고요. 빠른 시일 내에 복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주식을 해가지고 많이 잃었어요. 그런데 이제 주식이 조금씩 조금씩 복구가 되면서 다행히도 원금 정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어떤 누군가한테 말을 실수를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은 나라는 사람을 괜히 알았다라고 싶을 정도로 생각하는 정도였다라고 하면은요, 빠른 시간 안에 그 사람 나에 대한 생각을 조금 좋은 쪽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결과 나한테 어떤 변화가 생기나 봤더니 내 사람을 지킬 수 있고 내 금전을 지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다시 나는 편안한 상태, 무념무상 상태로 돌아갑니다.
자, 내가 돈을 잃었어요. 내가 사람을 잃었어요. 이 아니지. 내가 돈을 잃을 뻔했어요. 사람을 잃을 뻔했어요. 근데 다행히도 그 사람을 되찾고 그 돈을 되찾아가지고요, 다시 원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그 커다란 돈이 들어온다는 것이 아닌 원상태로 돌아간다는 것만으로도 어딥니까? 다행히도 사람도 잃지 않고 돈도 잃지 않은 그런 상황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두 번째, 무슨 좋은 일이 다가오나 봤더니 연애운이 다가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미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은요, 더 깊은 연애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 뭐 썸을 타거나 짝사랑 하시는 분들은요, 더 깊은 연애로 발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 중간에 이별운이 있습니다. 이것은 조금 안 좋은 일이죠. 대비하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이런 좋은 삶, 좋은 행복 속에 그 사람의 약간의 실수, 나의 약간의 실수 때문에 이별운이 살짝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요, 어떻게 하겠어요? 타로카드가 운명이라 했기 때문에 헤어져야 되나요? 아니죠. 타로카드는 이런 안 좋은 일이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세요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보는 게 바로 타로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을 조금 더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존중해주고 상대방도 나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배려하게 만들면은요, 이런 이별을 미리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그로 인해서요, 나는요, 정말 아플 뻔했었던 그러한 상황들을요, 많은 생각들을 통해 가지고요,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정말 내 등에 많은 칼들이 이제 꽂힐 수 있었던 것을 내가 막 미리 대비를 해가지고 다행히도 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쪽에서 또는 내 쪽에서 잘못하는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바로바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타로의 조언을 보면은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어찌됐든 내가 행복한 방향, 내가 만족스러운 방향으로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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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리 4번 분들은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다가오는 행복들만 생각을 하시고 내가 어떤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조금만 노력하시면서 준비를 하시고 행동으로 옮기시면 될 것처럼 보이고 있는 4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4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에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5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무슨 좋은 일이 다가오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의 명예가 조금 올라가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직급이 올라갈 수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약간 인정받는 그러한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5번 분은 약간 좀 인정받는 그런 시기가 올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나는 행복해져요. 만족스럽고요. 자, 나는 없었던 게 생겼기 때문에 직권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의 신용이 생겼기 때문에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지만, 자, 중요한 것은 나한테 어떤 생활의 변화가 크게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자, 내가 엄청 힘들었어요. 또는 저 사람과 엄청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런데 저 사람과의 나의 신용이 살짝 회복이 돼가지고요. 저 사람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 완전 진짜 개 같은 사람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뭐 괜찮은 부분도 있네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 안 좋았던 사람하고요, 약간 사이를 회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나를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해주고 나 자체는 만족스럽지만 주변 타인의 시선들이 약간은 조금 안 입고 왔던 것들이 조금 풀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나 또한 너무나도 이제 조금 좋지 않았던 부분들이 점차 해결이 되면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생활이 좀 편안해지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것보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더 많이 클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전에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제가 타로 카드를 안 뽑아봤기 때문에 지금 우리 5번 분들이 무슨 힘든 일이 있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한 일들이 뭐 전 남자친구에 관련된 일, 뭐 일터에 관련된 일, 뭐 그런 일들이 조금은 안정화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어떤 좋은 일이 다가오나 봤더니 이것이 좋은 일이라고 보이지는 않은데 내가 조금 외로워지는 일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 외로워지는 만큼 어떤 물질적 대가는 커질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무엇이냐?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그러면은 뭐가 남겠어요? 돈과 시간이 남겠죠. 그래서 그 돈과 시간이 조금 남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나는 그 누군가를 조금 따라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친구가 어디 뭐 주다방을 가자고 했어요. 헌팅포차에 가자 그랬어요. 근데 나는 아, 나 안 갈래가 아니라 거길 따라가면은요, 굉장히 잘생긴 남자, 잘생긴 여자랑 헌팅을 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어디 가자라고 하는 것은요, 조금 따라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위험한 이야기지만요, 누군가가 야, 여기 주식 굉장히 잘 된대, 얼마까지 오른대, 이런 이야기도요 조금은 따라갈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요 결과 끝이가 좋지가 않아요. 처음에 좀 재미는 볼 수 있어요. 그 주다방 헌팅포차 같은 데 가면은요 같이 놀 땐 재밌죠. 근데 이제 그 사람과 사랑을 나눈다기보다는 밤을 조금 같이 보내고 이 사람이 진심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는 절차 중에 아닌 가능성이 좀 더 높죠? 저는 잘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아닌 가능성이 더 높죠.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그리고 주식 같은 경우에도요 어느 정도 빨리 단타를 치고 빠져나오면 괜찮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것은 크게 좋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잠깐 반짝 놀고 조금 반짝 어떤 주식에 투자하시는 것은요 누군가를 따라가도 괜찮겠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뭐 주식 관련한 것뿐만 아니에요. 뭐 이성 관련한 것뿐만 아니에요. 그냥 누군가가 나한테 제안하는 것에 대해서요 잠깐은 좀 즐기고 오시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자, 타로카드의 조언을 보면은요, 자, 내가 지금은 누군가를 따라가서 뭔가 어떤 것을 하고 하는 것이 내가 조금 행복하고 마음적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 뭔가 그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은요 오히려 내가 앞장서서 다른 사람들을 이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그럼 나도 행복하고 상대방도 행복하고 서로가 만족스러운 그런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선두가 되고 내가 용의 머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긴 시간이 걸리겠지만요, 우리 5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사람들을 따라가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어느 정도 내가 마음의 안정, 평화를 찾았다 싶으면은요, 내가 조금 앞장서서 무언가를 진행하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용기랑 그러한 어떤 누군가를 이끄는 리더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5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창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